반갑습니다. 고맙소, 고맙소, 늘 사랑하오. 저는 고마움을 모르고 살았습니다. 그런데 아주 오래전 추석날 119 소방서에 근무하는 사람을 보면서 고마움을 알게 되었습니다. 그냥 눈물보가 터져버렸습니다. 경찰, 군인, 뭐 일하시는 분들, 우리 아버지, 어머니는 뭐 물론이고 앞집 아저씨, 옆에 집 아줌마, 버스 운전하시는 분들, 모든 사람들이 고마웠어요. 물, 불, 바람, 공기, 햇빛, 자연의 고마움. 또 제가 농사 짓지 않았는데도 밥을 먹을 수 있어서 정말 고마웠어요. 많은 은혜 속에서 잘 살았다는 것을 알았습니다. 봉사하지 않으면 빚을 지는 것 같아서 수어를 배우기 시작했습니다. 그때가 1982년도부터입니다. 다시 한 번 더. 고맙소, 고맙소, 늘 항상 매일 당신을, 당신을, 당신을 사랑하오. 고맙습니다.